지난 6일 이민자 무료 영어 교육센터인 North Burnaby Learning Centre가 정식으로 문을 열었습니다. 총 매니저인 마크 씨는 이민자 봉사단체인 모자익을 중심으로 ISSBC 등 총 4개 단체가 협력하여 세워진 만큼 체계적이고 효율적인 교육센터가 될 것이라고 자부하며 시민권을 취득하지 않은 영주권자는 누구나 교육을 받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또한 이곳에서는 캐나다 사회에 빠르게 정착할 수 있도록 실생활에 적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영어 교육에 초점을 맞추고 있어 영어 초보자들에게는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For example, there is grammar taught. So we have grammar, we have the ABCs, we have these kind of things. But really it's about the focus is on settlement, allowing the learner to come in, learn useful English, to go outside and to move around the community.
뿐만 아니라 다양한 시간대의 클래스를 운영하기 때문에 직장인들도 자신의 시간에 맞는 반을 선택할 수 있고 child minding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어 자녀가 있는 부모들도 안심하고 영어 학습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이 교육센터가 내세우는 가장 큰 특징은 최신식 교육기술인 스마트보드입니다. 칠판에서 자유자재로 글을 쓰고 문장이나 단어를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어 보다 효율적으로 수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총매니저 마크는 각 교육센터에는 한국어, 중국어 등 다양한 언어로 상담이 가능하니 언제든 방문하여 자신에게 맞는 프로그램을 찾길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Anybody who is new to Canada, new to the Lower Mainland, new especially in North Burnaby or even in Vancouver, we welcome you to come and see us. If you want to come in, look at our facilities, speak to our staff, just to feel comfortable. We welcome you anytime. Come and speak to us. We have.
무료 영어 교육 프로그램인 엘사에 참여하시려면 접수센터를 방문하셔서 등록을 한 후 레벨 테스트를 거치면 자신이 원하는 지역에서 자신의 수준에 맞는 영어 교육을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